안녕하십니까. 루트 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조성현 원장입니다. 모발 이식 후에 모자를 쓰는 시기를 이제 자주 물어보십니다. 자, 모발 이식 후에 모자 착용은 수술 당일이나 다음 날도 가능하시는데요. 이때 이제 모자는 가릴 목적으로 주로 사용하시게 됐습니다. 즉 모발 이식을 하게 되면 이제 모발이 주변 조직과 이제 생착을 하는 기간이 이 주 정도 걸리는데, 이때는 모발이 당겨지거나 마찰이 되면은 안 되겠습니다. 이때 쓰는 이제 모자의 의미는 살짝 이제 얹어놓는 개념이죠. 모자가 수술 부위를 가려서 이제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이제 피할 수 있는 그러한 목적으로 착용하기 때문에 끼지 않는 그러한 모자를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자, 이 주가 지나면 어느 정도 이제 피부에 밀착을 해도 괜찮은 모자를 쓰실 수 있고요. 평소처럼 이제 끼는 모자를 쓰기 원하신다면 한 달 정도 지나시면 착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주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 주 이내에는 이식 부위에 마찰이 되거나 당겨질 수 있는 끼는 모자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